이런 느낌 드신 적 없나요? 계획해둔 할 일 목록 to-do list이 밤이 되면 열 개 중 고작 두 개만 완료되어 있고 주말을 이용해 자기 개발을 하려 했지만 결국 스마트폰만 붙잡다 하루가 다 가버린 경험 말이죠. 머리로는 이 일이 중요하다는 걸 알면서도 자꾸 조금만 있다가 하자며 미루게 되고 끝내지 못할수록 불안함은 커지며 불안할수록 시작하기는 더 힘들어지는 악순환에 빠지곤 합니다. 이쯤 되면 스스로가 너무 한심하게 느껴지고 심지어 자포자기하고 싶어지기도 하죠. 사실 많은 경우 당신이 생각하는 그 게으름과 의지 부족의 본질은 당신의 뇌가 일하는 논리에 맞는 행동 방법을 찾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마치 보이지 않는 자동차를 운전하는 것처럼 목적지에 절대 도착할 수 없는 구조인 것이죠. 당신을 진짜 가로막고 있는 것은 행동 동력 시스템의 하부 로직을 이해하지 못한 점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이 업무와 일상에서 즉시 가져다 쓸 수 있고 지속적으로 높은 효율을 낼 수 있는 실행력의 하부 시스템을 구축하는 법을 말씀드리려 합니다. 앞으로 드릴 말씀은 단순한 구호가 아니라 실제로 삶에 적용 가능한 구체적인 방법들입니다. 방법을 알려드리기 전에 우리의 실행력이 떨어지는 진짜 원인부터 분석해 보겠습니다. 뿌리를 뽑아야 철저하고 효과적인 해결이 가능하니까요. 먼저 가장 흔한 오해 하나를 깨부숩시다. 당신이 계획을 완수하지 못하는 건 게을러서가 아닙니다. 하고 싶지 않아서도 아니죠. 단지 뇌 시스템이 제대로 협력하지 못하고 있을 뿐입니다. 우리 뇌는 마치 세 개의 부서가 동시에 작동하는 것과 같습니다. 첫 번째 부서는 계획부, 즉 논리뇌입니다. 목표를 세우는 역할을 하죠. 예를 들어 아침에 자신만만하게 퇴근 후에 헬스장 가야지라고 결심하는 것이 바로 논리 뇌의 계획입니다. 두 번째 부서는 감정부, 즉 감정뇌입니다. 현재의 기분을 관장하죠. 퇴근할 때가 되어 몸이 녹초가 되면 감정 뇌가 튀어나와 말합니다. 너무 힘들다. 내일 하자. 세 번째 부서는 행동부, 즉 행동뇌입니다. 결국 당신이 최종적으로 무엇을 할지를 결정하죠. 하지만 핵심 문제는 이것입니다. 당신이 행동뇌에게 명확하고 실행하기 쉬운 지침을 내렸는가? 컴퓨터를 작동시키려면 먼저 프로그램을 설치해야 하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의 실행력이 무너지는 이유는 대개 감정, 뇌와 행동 뇌가 논리 뇌에 협조하도록 미리 프로그램을 설정해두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뇌는 본능적으로 즉각적인 즐거움을 선호합니다. 누워서 스마트폰을 보는 건 당장 즐겁지만 복근을 보려면 몇 달의 운동이라는 지연된 보상을 견뎌야죠. 그러니 더 이상 자신을 게으르다고 탓하지 마세요. 당신에게 필요한 건 자신과 억지로 싸우는 게 아니라 인간 본성에 맞는 행동 로드맵입니다.
실력으로 증명된 사례를 보죠. 실행력이 강한 사람들이 오로지 의지력만으로 움직인다고 생각하시나요? 아닙니다. 코비 브라이언트가 매일 새벽 세 시에 훈련한 건 매일같이 투지가 불타올라서가 아니라 생각 없이도 바로 가동되는 프로세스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일론 머스크가 일정을 오 분 단위로 쪼개는 건 천성적으로 효율적이어서가 아니라 뇌가 무엇을 할지 고민하며 망설일 틈을 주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오바마 전 대통령이 같은 색상의 정장만 입은 건 오늘 뭘 입을지 결정하는 데 쓰는 에너지를 줄이기 위해서였죠. 심리학에서는 이를 인지 절약 시스템이라고 부릅니다. 이들은 천부적인 재능이 있는 게 아니라 뇌가 게으름을 피우려는 법칙을 꿰뚫고 있는 것입니다. 임기응변식의 결정이나 감정적인 판단 대신 예설 설정 디폴트 메커니즘을 사용하면 실행은 물 흐르듯 쉬워집니다. 실행력을 높이는 것은 자신을 초인으로 만드는 과정이 아니라 뇌에 더 스마트한 운영체제 오에스를 깔아주는 과정입니다. 이제 인지과학과 심리학의 로직을 바탕으로 당신만의 독한 실행력 시스템을 구축하는 오 단계 방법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일 단계 인지를 명확하게 하라. 모호한 소망을 가동 가능한 목표로. 목표가 멀게만 느껴지는 이유는 뇌에 내린 명령이 너무 모호하기 때문입니다. 내비게이션에게 먼 곳으로 가자고 하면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는 것과 같죠. 나 자신을 발전시키겠어 같은 추상적인 목표는 뇌 입장에선 목표 없음과 같습니다. 청와대 펑카이핑 교수는 뇌가 눈에 보이고 손에 잡히는 구체적인 목표에만 행동 지침을 내린다고 말합니다. 추상적인 개념은 그냥 무시해버리죠. 목표를 명확하게 만드는 삼 단계 방법은 이렇습니다. 목표를 동사화하라. 모든 목표를 동작이 포함된 형태로 만드세요. 예를 들어 글쓰기를 배우겠다는 모호한 목표 대신 매주 독서 후기나 감사 일기 삼 편을 쓰겠다로 바꾸는 겁니다. 이때 뇌는 쓰기라는 동작과 삼 편이라는 결과물을 명확히 인식하며 활성화됩니다. 시간을 세분화 그라뉴라리티 하라. 목표에 구체적인 시간 행동을 결합하세요. 시간 날 때 쓰지 뭐라고 생각하면 뇌는 계속 미룹니다. 대신 매일 밤 팔 시부터 삼십 분간 쓴다라고 정하세요. 시간이 고정되면 뇌는 언제 할지 고민하지 않습니다. 측정 기준을 제시하라. 숫자를 완료 신호로 사용하세요. 대충 다 썼다가 아니라 최소 삼백 자 쓰기라고 정하는 겁니다. 뇌는 완성된 느낌을 믿습니다. 상세한 지침대로 삼백 자를 채우면 뇌는 성취감이라는 피드백을 받게 됩니다.
이 단계 실행을 호흡만큼 쉽게 만들어라. 인간의 뇌는 본능적으로 번거로운 것을 싫어합니다. 시작 문턱이 높을수록 저항도 커지죠. 심리학적으로 행동의 마찰력이 작을수록 움직이기 쉽습니다. 예를 들어 영상을 찍으려는데 매번 카메라 세팅하고 조명 맞추고 원고 준비하는 과정이 복잡하면 뇌는 이미 귀찮아, 안 해라고 소리칩니다. 하지만 그냥 스마트폰 들고 바로 말하기로 바꾸면 시작 확률이 칠십 퍼센트 이상 올라갑니다. 시작 난이도를 낮추는 세 가지 비결입니다. 최소 시작 단위 전략. 글을 써야 한다면 제목 하나만 쓰자라고 자신에게 말하세요. 일단 제목을 쓰는 순간 실행은 시작된 것이고 기세를 이어 더 쓰게 될 확률이 높습니다. 운동도 운동화만 신자라고 하면 이미 성공입니다. 새로운 행동을 기존 습관에 묶어라. 샤워 후에 바로 노트북 펴서 십 분 쓰기, 밥 먹고 쉴 때 숏폼 영상 하나 녹화하기처럼 이미 몸에 익은 습관 뒤에 새 행동을 붙이세요. 생각할 필요 없이 자연스럽게 시작됩니다. 환경을 행동 전용 장소로 만들어라. 운동하고 싶다면 운동화를 현관에 두고 글을 쓰고 싶다면 책상 위를 치우고 필기구만 두세요. 환경이 나를 밀어붙이는 느낌을 조성하면 뇌는 저항을 포기합니다. 시작이 쉬워야 행동이 이어집니다. 삼 단계 의지력 대신 구조로 버텨라. 심리학자 로이 바우마이스터는 의지력 고갈 이론을 제시했습니다. 의지력은 한정된 자원이라 하루 동안 자꾸 쓰다 보면 결국 바닥난다는 것이죠. 그러니 억지로 버티지 말고 시스템을 보호막으로 삼으세요. 중요 업무에 시간 프레임 설정, 매일 저녁 칠십삼만 팔백삼십 분 무조건 글쓰기 시간으로 못 박으세요. 결정 에너지를 아낄 수 있습니다. 방해 금지 구역 설정. 깊이 몰입해야 할 때는 스마트폰을 다른 방에 두는 등 물리적 격리를 하세요. 외부 자극을 줄여야 소중한 의지력을 정작 중요한 일에 쓸 수 있습니다. 목표를 공개하고 약속하라. 에스엔에스에 인증샷을 올리거나 친구와 서로 체크하세요. 약간의 사회적 압박과 부끄러움이 당신을 침대에서 일으켜 세울 것입니다. 사 단계 심리 전환 시스템. 감정과 친구가 되기. 실행력이 낮은 건 늘 감정과 싸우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당장 쉬고 싶은 나와 미래를 위해 자율적인 나가 계속 싸우는 거죠. 감정을 억지로 짓누르는 건 용수철을 누르는 것과 같아서 언젠가 튕겨나갑니다. 감정을 수용할 때 더 멀리 갈 수 있습니다. 감정의 뿌리 깊이 파기하기 싫어라는 마음이 들 때 이유를 찾아보세요. 잘 못 써서 비웃음 당할까봐 겁나는구나처럼 원인을 직시하면 불안이 절반으로 줄어듭니다.
비판 대신 질문하기. 나는 왜 이 모양일까? 대신 왜 하기 싫을까? 만약 조금만 한다면 최악의 상황은 뭘까? 딱 십 퍼센트만 해볼까? 라고 질문하세요. 그러면 뇌는 자책을 멈추고 방법을 찾는 이성 뇌 모드로 전환됩니다. 가치와 의미 부여하기. 어쩔 수 없이 야근한다가 아니라 이건 연봉 인상을 위한 발판이다라고, 운동해야만 한다가 아니라 예쁜 옷을 입기 위한 과정이다라고 바꿔 생각하세요. 수동적인 일을 내가 선택한 일로 바꾸면 거부감이 사라집니다. 오 단계 진도 피드백 시스템. 성취감이라는 연료 채우기. 뇌는 보상을 기다리는 어린아이와 같습니다. 진전이 보이지 않으면 금방 포기하죠. 할 일 목록에 체크 하나만 해도 도파민이 나와서 다음 일을 하고 싶게 만듭니다. 지속 가능한 실행력을 위해선 성취감을 시각화해야 합니다. 시각적인 진도표 만들기. 체크리스트나 스티커 등을 활용해 완료된 표시를 남기세요. 쌓여가는 체크 표시를 볼 때 뇌는 엄청난 성취감을 느낍니다. 전후 대비 기록하기. 글쓰기라면 일 회차 원고와 십 회차 원고를 비교해보고 운동이라면 매주 사진을 찍으세요. 눈에 보이는 성장이 가장 강력한 동기부여가 됩니다. 매일 자신을 칭찬하는 한 줄 적기. 오늘 오백 자나 썼네, 대단해. 같은 칭찬은 자존감이 아니라 뇌에 좋은 신호를 보내는 과정입니다. 긍정적인 피드백의 힘을 절대 무시하지 마세요. 실행력의 끝은 단순히 일을 끝내는 것이 아니라 나의 운명을 빚어가는 과정입니다. 멋진 몸매, 경제적 자유, 영향력, 인생의 역전. 이 모든 것의 핵심은 결국 실행입니다. 진정한 효율은 본성에 반항하는 게 아니라 본성에 순응하는 것입니다. 시작은 거절할 수 없을 만큼 쉽게, 과정은 지속하고 싶을 만큼 편안하게, 피드백은 계속하고 싶을 만큼 즉각적으로 만드세요. 심리학자 다니엘 카네만은 인간의 행동이 논리가 아니라 시스템 설정에 의해 움직인다고 했습니다. 그러니 오늘 여러분이 배운 건 더 자제력이 강한 사람이 되는 법이 아니라 일. 바보라도 시작할 수 있는 절차를 설계하고 이. 업무를 뇌가 지치지 않을 만큼 쪼개고 삼. 환경이 나를 밀어주게 만들며 사. 성취를 시각화해 통제감을 얻는 법입니다. 실행이 자연스러운 시스템이 되면 당신이 억지로 자율적인 사람이 되려 하지 않아도 당신의 라이프 스타일이 당신을 원하는 결과로 데려다 줄 것입니다. 만약 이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 저장해두고 반복해서 보시길 권합니다. 여러분만의 좋은 실행 방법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